문재인 정권 <clears throat> 조기 퇴진 강력 촉구 애국의병 출정선포 기자회견 이천십칠 년 팔월 십일일 오후 두 시 광화문 광장. 주최 정의로운 시민행동 그리고 애국시민, 반국가 교육 척결 국민연합, 유관순 어머니회, 행동하는 시민연대, 공교육 살리기 시민연합, 바른사회 시민연대, 대한민국 미래연합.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칠백오십만 회해 동포 여러분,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천십칠 년 팔월 십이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를 기해 어제, 즉 팔월 십일일 금요일 오후 두 시 광화문 세종대왕 동상 앞에서 있었던 문재인 조기 퇴진 강력 촉구 애국의병 출정식에 대하여 방송하려 합니다. 어제의 행사 내용을 나레이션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애국 국민과 해외 동포 여러분의 시청을 바랍니다. <clears throat> 문재인 조기 퇴진 강력 촉구 애국의병 출정식. <clears throat> 문재인 퇴출시켜야 할 이유. 문재인은 스스로 촛불혁명 정부라며 국권 찬탈을 시인했습니다. 둘째, 한미 정상회담 그리고 지이십 정상회담서 왕따의 모습으로 국제 고립이 되었던 사실입니다. 세 번째, 한미연합사 군 작전권 환수, 사드 반대, 미군 철수 주장 북한에게 대해, 북한 핵의 무대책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넷째, 비정규직, 정규직화, 최저임금 시급 십육 점 오 퍼센트 인상해서 기업과 자영업자들이 줄도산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국회 등의 동, <clears throat> 국회 동의 없이 탈원전 오, 육 호기 중단을 했고 영국 원전 이십사 조 수출을 중단했고 육백 조에 달하는 원전 시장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청와대 요직, 정부 요직에 주사파 범법자를 기용해서 민중혁명 기지로 이용을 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미국과 북한의 전쟁이 일촉 즉발인데 무대책으로 함구하고 국민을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오천만 국민 생명을 담보로 핵을 가진 북한과 대화만 고집해 북한의 이용을 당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유엔 안보리가 대북 경제 제재를 강화하는데 북과 대화하겠다고 나서서 국제적 고립을 자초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핵전쟁으로 외국 자본과 외국인이 한국에서 빠져나가는데 문재인 정권만 구경을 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문재인을 퇴출시키지 않으면 오천만 국민이 월남처럼 자멸하고 공산화의 길로 갈 수 있다고 하는 현실입니다. 안보가 무너지면 오천만 국민이 죽음의 길, 경제가 무너지면 보릿고개가 다시 올 수 있습니다. 문재인 탄핵 및 문재인 정권 조기 퇴진, 강력 촉구 애국의병 출정식 출사표. 역사 도심 재생지역인 광화문 광장은 문화재 위에는 일반 집회가 허가되지 않는 지역이건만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구일 일 차부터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구일 이십삼 차까지 육 개월간 광화문 광장에서는 촛불 집회라는 것이 열렸습니다. 그 촛불 집회를 촛불혁명이라고 부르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우리 애국 의병들은 촛불 집회를 촛불난동, 나아가 촛불 반역, 촛불 반란으로 규정하고 이를 바로잡기 위해 촛불 반란의 현장 광화문 광장에서 애국 의병 출정식을 거행합니다. 촛불 반란을 기획 진행한 박근혜 정권 퇴진 비상국민행동은 삼천 개의 친북 좌파 단체들 결집체이며 그들이 광화문 광장에서 촛불 반란 운영자금으로 사용한 사십억은 불법 모집한 범죄 수익이기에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육일 서울중앙지검에 기부금품법 위반 혐의 등으로 고발장을 접수시켰으나 그로부터 팔 개월이 지나도록 검찰은 어떠한 수사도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가 <clears throat> 문재인, 박원순, 추미애 등 탄핵 추진 세력들의 눈치를 보는 것이라, 것이라면 이야말로 검찰 개혁의 빌미를 제공하는 발등찍기라고 강력히 규탄하는 바입니다. 촛불 반란의 아스팔트 행동대로 불리는 박근혜 정권 퇴진 비상국민행동은 서울시의 광화문 광장 문화재 행사를 한다고 매번 신고하였으나 그 실체는 문화재 행사를 빙자한 촛불난동, 촛불 반란 현장이었기에 모든 언론 매체들은 이를 촛불 집회라고 보도하였습니다. 이런 눈 가리고 아웅식 촛불 집회가 이십삼 차까지 진행될 수 있었던 것은 관리 주체인 서울시를 비롯하여 불법적인 촛불 집회를 방임한 경찰, 촛불 반란으로 치닫는 박근혜 정권 퇴진 운동의 행위를 미화시켜 보도한 언론 매체 등의 탓도 있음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촛불 반란을 촛불혁명으로 둔갑시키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현 집권 세력의 우두머리 문재인은 재단법인 노무현 재단을 주도하여 만들었습니다. 노무현 재단은 야인의 신분이었던 문재인이 정치권으로 진입하기 위한 디딤돌이었으며 노무현 재단 임원으로 총 결집한 친노 세력들은 총선과 지선을 통해 공천을 받으며 현재의 더불어민주당 주류로 자리 잡았습니다. 문재인은 탄핵으로 궐위가 된 십구 대 대선에서 대통령 자리를 움켜쥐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애국의병들은 노무현 재단이 주축이 된 현재의 집권 세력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문재인이 주도하여 만든 노무현 재단이야말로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파렴치하고 확실한 오백억대 기부금품 불법 모집 사기 단체인 까닭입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십일일 오전 애국의병의 명을 받은 정의로운 시민행동 대표 정영모는 노무현 재단의 오백억대 기부금품법 위반 혐의 재고발장과 그간 노무현 재단 고발건 수사 과정에서 노무현 재단 비리 불법을 비호온, 비호해온 검사들 고발장을 대검에 접수시켰습니다.
검찰의 수사와 별도로 국회 차원에서 노무현 재단의 오백억대 기부금품법 위반 협의를 청문회 도마에 올려줄 것을 우리 애국 의병들은 강력히 청원합니다. 청문회에서 비리와 불법이 확인되면 특검을 통해 노무현 재단 배를 째고 불법 모금한 오백억을 끄집어내야 할 것입니다. 현재의 문재인 정권은 좌파단체에 속했던 인물들을 대거 요직에 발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노무현 재단뿐만 아니라 참여연대, 경실련, 민변, 아름다운 재단, 희망제작소 등 다수의 좌파단체들 모두 불법 모금한 거액의 범죄 수익을 임의로 사용하며 오늘날 유명단체로 성장하였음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위 좌파단체들 상당수는 이미 검찰에 고발되어 있으나 검찰의 수사는 관련법에 따라 공정하고 <clears throat> 신속하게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애국 의병들은 기부금품법 관련 고발건을 부실수사, 편파수사하여 불기소 처분하는 모든 검사들을 직무유기, 직권남용 협의로 고발하여 이 문제를 국민들의 관심사로 촉발시킬 것입니다. 애국 시민들이 검찰개혁의 회초리를 휘두르기 전에 검찰 스스로 정치권의 눈치를 보지 않는 정의로운 검찰로 제자리를 찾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박근혜 정권의 붕괴는 미르재단과 스포츠재단의 출연자금 모금 과정에서 촉발되었습니다. 그 뒤를 이은 문재인 정권은 문재인이 주도하여 만든 노무현 재단 및 노무현, 문재인 두 대통령을 배출한 민변, 참여연대, 경실련, 아름다운 재단, 박근혜 정권 퇴진 비상국민행동, 약칭 퇴진운동 등 거액의 불법 모금 협의가 짙은 잔태들과 이미 한통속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사실 무근이고 협의 없음을 문재인과 문재인 정권이 관련법에 따라 신속하게 입증하지 못한다면 박근혜 정권의 전철을 밟아 탄핵등에 마땅하다는 것이 문재인 정권 퇴진 촉구 깃발을 세운 애병, 애국 의병들의 한 마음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걱정하는 국민 여러분, 촛불 집회는 촛불혁명이 아니라 촛불 반란으로 규정되어 역사에 기록되어야 하며 비리 불법의 원죄를 똥바가지처럼 뒤집어 쓰고 있는 문재인은 반드시 탄핵되어야 하고 불법 모금단체에 빌붙어 있던 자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는 문재인 정권은 당장 퇴진시켜야 할 퇴출 대상입니다. 우리의 의, 애국 의병들은 불법 모금한 더러운 돈을 주무르던 자들에게 대한민국을 맡길 수 없다는 절박한 심정에서 오늘 광화문 광장에 모였습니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그 결과는 반드시 창대할 것을 믿기에 당당히 나아가겠습니다. 문벌구, 문재항, 문재인으로 불리는 문재인 정권 조기 퇴출 강력 촉구 애국 의병에게 전폭적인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실 것을 굳게 믿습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십일일 금요일 오후 두 시 광화문 광장에 모인 애국 의병 일동 제일 회 문벌구 정권 퇴진 의병 출동 한마당 팔월 십일일 금요일 오후 두 시 광화문 광장. 시작은 미약, 결과는 창대하리라. 탄핵에는 탄핵으로 정의로운 시민행동과 애국의병. 문재인 정권 조기 퇴진 강력 촉구 애국의병 출정 선포 기자회견 이천십칠 년 팔월 십일일 금요일 오후 두 시 광화문 광장. 주최 정의로운 시민행동 애국시민 반국가 교육 척결 국민연합 유관순 어머니의 행동하는 시민연대 공교육 살리기 시민연합 바른사회 시민연대 대한민국 미래연합. 그리고 이 행사의 유튜브 생방송은 엠에프엔 엄마 부대와 현대 영우께서 생방송을 하셨습니다. 다음은 노무현 재단 연도별 불법 모금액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께서 서서히 나름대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천구 년도에 이십오억, 이십오억, 이천십 년도에 오십억, 이천십일 년도에 오십오억, 이천십이 년도에 오십오억, 이천십삼 년도에 오십육억, 이천십사 년도에 오십구억, 이천십오 년도에 육십삼억, 이천십육 년도에는 육십오억을, 오억을 모금을 했습니다.
오늘 이 행사에 참여하신 각 그 유관단체 대표들이 앞장서시어 이렇게 사진을 찍으셨습니다. 대수천의 이계성 대표님이신과 애국연합의 대표님이 같이 사진을 찍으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팔월 십오일 오후 세 시에는 대학로에서 모든 애국단체가 한자리 모여서 집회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참석하셔서 문재인 정권 퇴출시키는데 동참해 주시기를 바라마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시청자분께 한 가지 양해를 구합니다. <clears throat> 다름 아닌 어제의 행사 내용을 대수천 이계성 대표님의 이메일을 받고 유튜브 생방송을 해도 되겠느냐고 양해의 전화 통화를 하고 이계성 대표께서 보내주신 메일을 사진 캡처로 옮겨오다 보니 약간의 오탈자가 있었으나 수정을 못하고 보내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너그러운 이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오후 네 시 대학로 혜화역 마로니에 공원에서 있을 애국 집회와 대한문 집회를 이원으로 유튜브 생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유튜브 생방송을 해드릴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